항공대 몰라요. 항공대생도 몰라요. 너무나도 생소한 항공대 라이프, 슬기로운 항공대 탐구생활, 운항학과 편. 여기 무자비한 경쟁률과 기나긴 입시를 끝내고 한국항공대학교 운항학과에 입학한 새내기가 있어요.
여기가 항공대학교구나.
멍 뚫린 활주로 같은 학교 정문, 포근한 삼월의 날씨, 내가 미래에 조종할 비행기까지 나는 참 한국항공대학교에 잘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학기 초 지난 동기애를 느끼려 파티를 열어요. 개킹받아요.
아니 어디가 어디가?
속이 안 좋아 잠깐 쉬려는데 어느 동기놈이 이걸 빼냐고 눈치를 줘요.
아, 이걸 빼? 이걸 뺀다고? 너 어디가?
너무 미워 비행기 날개로 뺨 싸다구 하나 갈겨주고 싶지만 괜찮아요. 나는 항공대 운항학과니까요. 봄을 맞이한 항공대 새내기 운항이는 꽈팅도 나가고 또 미팅도 나가요. 운항학과라고 하니 괜히 상대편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오는 것 같아요. 괜히 이마에 운항학과라고 새기고 싶어 죽을 지경이에요. 사월 말쯤 되면 운항과잠 수여식이 있어요. 팔에 박힌 운항학과 기수와 파일럿, 금태글자, 동기들과 뒤풀이까지 하고 나면 나도 새내기가 아닌 어엿한 운항학과가 된 것 같아 기분이 째질 것만 같아요. 더워 죽겠지만 땀띠가 날 것 같지만 괜찮아요. 저는 운항학과니까요. 일 년이 지나 어느덧 선배가 된 운항이는 지루한 카톡방을 쳐다봐요. 작년 이맘때쯤 꽈팅이 수십 개씩 올라왔는데 다들 나 빼고 핑크빛이에요. 이 학년이 되면 연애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없어요. 제 눈앞에 펼쳐진 건 공부뿐이에요. 괜히 후배들을 괴롭혀주고 싶어요.
연기야!
그래도 이 학년이 된 운항이는 후배들에게 밥도 사주고 또 밥을 사주고 또 밥을 사주다가 그렇게 지갑이 헐렁해질 때쯤이면 다급히 시험 공부에 진입해요. 내년엔 벌써 삼 학년이 되는데 지금 당장 눈앞에 펼쳐진 전공은 영어인지 수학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문득 도서관 밖으로 보이는 비행기를 보며 생각해요. 내가 저 무거운 철덩어리를 띄울 수 있을까? 파일럿이란 길이 아득해져만 가요. 일 학년 때는 비행복이 멋져 보이기만 했는데 새삼 이 학년이 되니 저 비행복의 무게를 체감하게 돼요. 나도 저런 멋진 삼, 사 학년이 되고 말 거예요. 드디어 운항이에게 비행복이 생겼어요. 일 학년 과잠 수여식 때와는 차원이 달라요. 금방이라도 저 비행기처럼 날아갈 것만 같아요. 이제 점점 가족 같은 동기들과 서로 다른 진로를 걷기 시작해요.
어, 가야 돼. 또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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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누구는 군조종사로 빠져 제주 정석비행장에 가고, 누구는 제주에 있다가 울진으로, 누구는 미국 비행학교에 가서 실습을 해요.
Right, and just leave the power and kind of drag it down the runway.
운항이는 미국에 나가기로 했어요. 파일럿을 향한 발걸음이 시작되는 순간 oh my God, 어여쁜 남자친구가 작은 눈물을 또르르 흘려요. 운항이가 작년 한 학기 내내 고백해 사귄 남자친구예요. 그런 남자친구의 눈물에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요.
안 되겠어요. 정말이지 멋진 파일럿이 되리라 다짐을 해요. 이제 운항이는 드디어 학생 조종사가 되었어요. 엄연히 솔로 비행을 하고 능숙하게 항공 영어를 구사하는 멋쟁이 파일럿이에요.
JetBlue three four eight, one eighty two zero left, contact one nine
그치만 항공사 입사까지의 비행시간은 아직 부족해요. 어떻게 비행시간을 더 채울지 막막해져가지만 괜찮아요. 멋진 파일럿 선글라스로 눈물은 가려버리면 그만이니까요. 또 새삼 안전한 운항을 위해 조종사분들의 얼마나 많은 수고가 있는지 절실히 깨닫는 사 학년 운항이에요.
Left zero seven zero, Air Canada two zero four.
앞으로 저 하늘을 위해 높이 비상하려는 운항이의 하루는 여전히 계속될 거예요. 슬기로운 학과탐구생활 운항학과편 끝.